최근 강원도에서 차이나타운 건설을 시도하다 국민들의 반대로 무산된 사건이 있었습니다. 강원도청과 코오롱에서는 6천억 규모의 투자를 받아서 한중 문화타운 건설을 추진하려 했습니다. 그러나 곧 시민들의 주목을 받고 큰 논란이 되었는데요. 국민의 반응은 냉담했습니다. 이에 대해 코오롱과 강원도 측은 이러한 논란은 오해이고 사실과는 다르다며 해명글을 올렸는데요. 특히 코오롱 측에서는 억울하다는 투의 해명 기사를 냈습니다. 과연 이 해명들이 사실인지 팩트체크를 해보겠습니다. 코오롱과 강원도청의 해명은 크게 네 가지입니다. 첫째, 착공 중 혹은 착공 속도를 높이고 있다는 것은 사실이 아닙니다. 투자를 받는 계획 구상 단계입니다. 둘째, 해당 부지는 선사 유적지가 아닙니다. 중도 유적지에서 30km 떨어져 있는 곳입니다. 셋째, 차이나타운이 아닙니다. 소림사, 중국 정통 요리 등 중국의 문화요소와 한국의 K-팝, 드라마, 영화를 함께 교류하고 체험하는 복합 문화 관광단지입니다. 넷째, 강원도가 주관하는 사업이 아니며 세금을 들이지도 않습니다. 또한 중국 기업 인민망에 투자를 받는 것이 아닙니다. 인민망은 직접 투자자가 아니라 함께 사업을 추진하는 사업체일 뿐입니다. 지난 4월 14일 강원도지사는 한 매체와의 인터뷰에서 국민청원 반대 서명이 50만 명이 아니라 100만 명을 넘어도 이는 가짜뉴스에 근거한 내용으로 잘못된 내용을 바로잡겠다고 했는데요. 인터뷰와 해명글을 읽어보면 마치 국민들이 가짜뉴스에 선동당하고 있다는 식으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강원도와 코오롱 글로벌의 해명은 사실일까요? 팩트체크 첫 번째, 해명 기사에서는 분명 차이나타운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이 사업의 명칭은 원래 중국 복합문화타운이었습니다. 그러나 중국에 대한 국민의 반감을 걱정했는지 사업 추진 과정에서 한중문화타운으로 바뀌었습니다. 2019년 12월 6일에 베이징에 있는 인민일보 본사에서 열린 중국 복합문화타운 런칭 행사에서 이 사업 관계자들의 발언을 보면 강원도 차이나타운 건설 목적이 드러나죠. 중국의 우수한 문화를 전방위적으로 다양한 각도에서 접할 수 있는 직관적인 플랫폼이 될 것. 앞으로 중국을 방문하지 않아도 중국 전통 문화와 역사, 소림 무술을 한 곳에서 보고 체험할 수 있도록 소림사 한국 분원 유치에도 탄력을 받을 것으로 본다. 중국 복합 문화타운 프로젝트는 중국의 일대일로 정신을 실천하기 위한 핵심 프로젝트. 중국 문화를 인위적이고 고급스럽게 한 군데 모아서 세계에 자랑할 수 있는 복합 문화타운이라며 마음속에 일대일로라고 하였습니다. 복합 문화타운은 수천 년의 깊이와 폭을 가지고 있는 중국 문화를 강원도와 대한민국 그리고 전 세계에 소개하기 위한 그런 문화타운입니다.
사업 관계자들의 발언만 보더라도 이미 한중문화타운은 중국 문화를 대대적으로 소개하는 곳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강원도와 코오롱에서는 중국인이 거주하는 곳이 아니고 한류 문화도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차이나타운이 아니라는 식의 말장난을 하고 있는 겁니다. 팩트체크 두 번째, 강원도는 이 사업을 주관하지 않았다. 또 중국 기업에서 투자를 받지 않았기 때문에 중국 자본이 들어온 것도 아니다 라고 했습니다. 과연 팩트일까요? 강원도지사 인터뷰를 보시면 이미 공동투자자라는 표현을 써가면서 적극적으로 사업 진행을 하겠다는 의사를 밝혔습니다. 단순히 세금을 쓰지 않았다는 사실과 인허가 부분만 관리할 뿐이다 라는 해명은 이 논란에서 벗어나고자 하는 책임 회피식의 발언이라는 것을 알 수 있죠. 또한 일대일로 사업은 중국이 최우선으로 진행하고 있는 중국 중심의 경제사업인데요. 인터뷰 중 마음속에 일대일로를 깐다고 한 발언은 마치 조선시대의 사대주의, 소중화에 빠진 대신들을 보는 것 같습니다. 강원도청이 어떤 역사 정신을 가지고 있는지 잘 보여주는 내용이죠. 또 중국 기업의 투자는 전혀 없었다. 인민망은 투자 유치를 맡았을 뿐이다 라고 했지만 2020년 3월 강원도에 제출한 한중문화타운 추진 현황이라는 제목의 문서에는 1월에 SPC를 세우면서 인민망이 자본금 50억 원 중 5억을 투자한 사실이 적혀 있습니다. 중국 공산당 소속 매체인 인민일보가 주최하고 코오롱 글로벌이 준공을 맡으며 이 모든 걸 강원도지사가 인허가를 맡아 주관해온 것을 왜 은폐하나요? 이제 와서 책임 회피하려는 모습이 뻔히 보입니다. 해당 부지에 한옥이 건설되어 있으므로 한류 문화를 함께 알리는 곳이다? 소림사 분원을 짓고 중국 문화를 대대적으로 알리는 곳이라 했는데 차이나타운이 아니다? 국민들은 가짜뉴스 해먹이라는 단어에 넘어갈 바보가 아니죠. 강원도 차이나타운 건설을 철회해주세요 라는 내용의 국민청원이 올라오면서 한 달여 만에 66만 명 이상이 동의를 했습니다. 이 청원은 한중 문화타운 사업이 사실상 백지화가 되는데 큰 힘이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강원도청은 아직 중국 자본을 유치하려는 욕심을 버리지 않고 있습니다. 강원도는 지난 2013년 7월 샹차오 홀딩스라는 회사와 강릉 정동진의 차이나 드림시티 조성을 위해 4,800억 원을 투자하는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또 샹차오 홀딩스는 이미 강릉에 17만 평의 땅을 매입한 상태죠. 다만 코로나 등의 여파로 사업 진행이 되지 않고 있을 뿐입니다. 국민들이 분개하고 청원하는 것은 단순히 중국에 대한 혐오감 때문이 아닙니다. 중국이 동북공정, 전파공정, 김치공정으로 역사 침탈을 해오고 있는 상황에서 우리 것을 지키자는 것입니다. 국민이 나서면 결과가 달라진다는 것을 이번 강원도 차이나타운 반대 청원이 증명했는데요. 우리 스스로가 먼저 우리 역사에 대해 바르게 알아야 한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국민들이 왜곡된 역사를 바로 잡는데 함께 행동하며 바른 방향으로 나아간다면 중국과 일본에 의한 역사 왜곡도 당당히 맞설 수 있지 않을까요? 이상 상생방송 서포터즈였습니다.